아드님 휴가 명령서는 6월 25일에 작성이 됐다고 합니다. 그러면 6월 24일 군대에 미복귀한 것이고 이게 바로 탈영입니다. 사후 승인? 이것도 국민들은 듣도 보지도 못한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드님의 황제 복무를 보고 분노에 차 있습니다. 이와 관련한 댓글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군필자는 다 알 거다. 휴가 복귀 1분이라도 늦으면 영창 간다는 걸. 전화 한 통에 연장이라니 화가 치밀어 오른다. 전화로 휴가 연장, 이메일 서류 제출, 나는 전쟁 나도 이 나라 모른 체할 거다. 엄마 찬스로 기록에도 없는 병가를 나갈 수 있었고 탈영도 무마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PPT 화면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면 6월 21일에 보좌관이 병가 재연장 관련해서 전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6월 25일에 당직사병과 그 아드님이 통화를 했고요. 그때서야 휴가명령 사후 승인이 내려졌습니다. 그리고 23일 금요일 저녁 9시까지 아드님 복귀하지 않았고요. 24일에도 없었습니다. 그럼 바로 이것이 탈영입니다. 저희가 의혹 제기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개인 휴가 신청을 언제, 누가, 누구에게 해서 언제 승인받느냐. 이것이 바로 이 사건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한 해명이 되지 않으면 그것이 바로 탈영이고 엄마 찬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법원 판례를 보더라도 이런 경우에 적법한 휴가 승인이 있었다는 입증 책임은 오히려 피고인에게 있습니다.
제 아들은 피고인도 아니고요. 탈영자도 아니고요.
주장하는 자에게 있다는 얘기입니다.
탈영 용어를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술을 하고도 국방의 의무를 다한 아들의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거고요. 사후 승인이라고 그런 건 군령에 없다라고 자꾸 하시는데 승인은 미리 있었던 것이고 그리고 그 사후 기재가 그렇게 돼 있다는 것이죠.
적법하게 되기, 예,
서류상.
그렇지 않습니다.
사후 기재라는 것이죠.
예, 이 부분이 정확히 기록에 의해서 데이터에 의해서 돼야 된다는 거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래서 국민들은 이걸 황제 휴가, 황제 근무라고 하는 겁니다. 과연 엄마가 추미애 당대표가 아니면 이걸 상상이나 하겠습니까?
제 아들은 그냥 평범한 탈영 황제 그렇게 굳이 얘기하셔야 되겠습니까? 너무 야비하지 않습니까?
네, 여기는 변명의 자리가 아니라 진실의 자리입니다.
지금까지 드러난 사실이 있는데.
장관님, 6월 25일 당직 사병은 아드님이 군대에 복귀해야 되는데 그때까지 군대 복귀하지 않아서 전화 통화했다고 합니다. 그날 아드님의 당직 사병과 전화한 사실은 알고 계세요?
그 당직 사병을 자꾸 야당 의원님들은 공익제보라고 하는데요. 첫 번째 공익제보라고 하면 상당히 공익적이어야 되고요. 또 상당히 그 의심이 합리적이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드러난 사실은 그 당직 사병이 그것을 알 수 있는 위치에 있지도 않고 상당히 오인됐거나 과장됐거나 하는 걸 수사 중이고요.
제가 여쭤본 거는, 예.
네, 수사 중이고 저도 뭐라고 단정하지는 않겠습니다만 그러나 그 의심이 상당히 합리적이지 않다. 그 부분에 있어서 흔들리고 있다를 언론 보도를 통해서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우선 그 육군본부에서 압력받아서 온 것 같다라고 했는데 육군본부에서 거기까지 오려면 상당한 시간이 걸리고 그리고 외부인이 올 수 없는 상황이다. 아이디 카드를 받아서 구체적으로 안내를 받아야 되니까 아마도 그 지원단에 있었던 장교를 못 알아본 것 같다 해서 상당히 그 진술에 의심이 주어지고 있는 상황이니까 의원님께서도 좀 막 공격적으로 그러시지 말고 한번 차분하게 판사도 하셨으니까 한번 따져봐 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여쭤보는 겁니다.
네.
6월 25일에 당직 사병과 아드님이 통화한 사실이 있냐고 물어봤습니다.
그거 잘 모릅니다.
네, 잘 모르십니다.
저는 제가 아들 휴가도 신경 써주지 않는 엄마가 제 아들 군대 당직 사병과 통화했는지 여부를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예. 이거는 군 통화 기록에 남아있다고 하니까 검찰에서 확인해 보면 되겠습니다.
네, 있으면 뭐 그렇게 네, 수사를 그렇게 잘 하겠죠.
예. 최근 민주당 의원님이 당직 사병의 실명을 공개를 하고 범죄자로 규정한 것에 대해서 비판의 소리가 큽니다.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마도 그 특정 신문과 신문 방송에 그 이미 인터뷰도 했고요. 또 그 공익 제보자라고 하면서 실명을 공개했기 때문에 그 증언의 신빙성을 탄핵하기 위해서 특정을 해야 되니까 불가피하게 이름을 제시하지 않았나 생각이 되는데요.
거기에 달린 댓글에는 장관님 아들 실명도 공개하라는 댓글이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이미 어제 공개가 돼서 실검 1위에 올라갔다고 그러던데요. 상당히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은 것 같던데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아드님의 부대 배치와 평창올림픽 통역병 선발에도 외압을 행사한 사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일단 이거는 인정하시지는 않으시는 거죠.
외압을 행사할 리가 있습니까? 네.
당시 카투사 부대 지휘,
저는 여당 대표가 아니었고 야당 대표였습니다, 의원님.
그 당시에는 여당이었죠. 예, 그 당시엔 여당이셨죠. 당시 카투사 부대 지휘관이었던 그 예비역 이모 대령의 양심선언과 송영무 국방부 장관, 국방부 장관실에 있었던 정책보좌관과 군사보좌관의 증언이 일치합니다. 이들은 당 대표실로부터 장관님 아들을 평창올림픽 통역병으로 선발해 달라는 청탁을 받았다고 공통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또 부대 지원단장 이모 대령은 처음 카투사 왔을 때 용산 배치해달라, 이사단 배치 후에도 용산으로 보내달라는 청탁도 있었다고 합니다. 예, 그 당시는 집권 여당은 아니었습니다. 당대표셨으니까. 당대표실로 이제 이런 청탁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은 전혀 모르세요?
청탁을 하지 않았고요. 의원님, 정권 교체가 됐다고 해도 군이나 어떤 전문직이나 이런 조직이 그렇게 쉽게 무슨 그 정서상뿐만 아니라 다 그렇게 이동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무슨 제가 거기에 제 아들을 그 계엄령 경고 발언도 한, 오히려 군에 맞선, 어떻게 보면 군으로서는 상당히 명예감을 상처받았을 수 있는 그런 당대표, 그다음에 당시 박근혜 전 대통령을 탄핵으로 이끌어낸 그런 당대표 입장에서 제가 무슨 군대에다가 제 아들 거기 가 있다고 청탁을 하기나 하겠습니까? 상황 자체가 설명이 되지 않습니까?
그 보좌관이 전화를 했다는 것도 그러면 부인하시는 거예요?
그것은 자꾸 그렇게 말씀하시니 조사를 해보면 알겠지만 제가 의원님께 지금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없다는 거죠.
보좌관이 전화한 사실은 인정을 여러 사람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장관님은 지시한 적도 없다는데 그럼 보좌관이 아드님 지시받고 국방부 장관실과 부대에 전화한 겁니까?